규제 지역이지만 그래도 이제 우리가 파주보다는 예, 서울 접근성이라든지 일자리라든지 인프라 자존심이 있는 거예요.
네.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파주는 너네 군부대였잖아. 뭐 이런 거. <laughs> 우린 도시였어.
<laughs> 그래서 예, 그랬고 그리고 이제 실수요자들이 서울 인근지에서 예, 서울과 물리적으로 이제 서울로 출퇴근이 가능한 예, 수도권에서 실수요자들이 유입이 있었던 거죠.
막 이러고. <laughs> 예. 음. 네. 음. 음. 좋아요, 구독, 뭐 만세! <laughs> 그렇죠.
예.
안양도 지금 또 입주 좋은 입주도 많고 거기 막 입주, 새 아파트 입주할 때마다 신고가 갱신할 거고 그나마.
안양이 지금 이번에 임대차 입법의 최대 수혜자라고 생각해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조금 이제 아마 전혀 의도로 이렇게 하진 않았을 텐데 결과론적으로 보면요.
네. 네. 네.
이게 그냥 그 밀가루 반죽해갖고 짝짝 밀대로 밀어갖고 쫙 퍼뜨리는 거 있잖아요.
네. 네.
얇게 칼국수도 만들어 먹고 아니면 전을 무쳐 먹을 수도 있게 좀 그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소외받던 지역까지 쭉쭉 그냥 밀가루 반죽을 밀어가지고 채워주고 있더라고요.
맞아요. 안양이 올해 초까지만 해도 그리고 작년 특히나 의왕이
음, 음. 호재가 많고, 예, 호재.
백운호수가 입주가 몰렸었거든요.
음, 몰렸죠, 맞죠? 예, 음,
백운밸리에 효성 해린텐 입주가 몰렸더니 막 의왕뿐만 아니라 안양까지 몸살이 앓았어요.
음, 음,
전세가가 굉장히 낮아졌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 혹은 내 집 마련을 이제 그 재개발 구역 정비 사업을 하셨던 분들은 걱정했거든요.
음, 음, 맞죠.
2021년을.
예.
어바인 이제 1월에 입주하는데
어바인 퍼스트, 예, 입주 또 엄청 큰 단지죠.
어바인이요.
음,
<laughs> 올해 초만 해도 어바인이 피가 1억 조금 넘었어요.
네.
근데 지금 예, 호가가 부르는 게 호가요. <laughs> 네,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거기가 또 거기 이제 평촌 학원가에서 아주 멀지 않은 공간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평촌 학원가 주변에 이제 그나마 뭐 귀인말이 이게 그래도 평촌 신도시보다 조금 새 거여서 우리가 새 아파트 했었는데 어바인 나오니까 또 새 아파트 좋아하시는 분 또 글로 또 우르르 다 가시더라고요.
예. 네. 네. 아우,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그 어바인 뭐 입지가 나쁘다 뭐 이렇게 말했었는데 또 지어지고 나니까 그 새 아파트 위용 알고, 예, 뭐,
예. 음. 예, 사람들이 이게 처음에는 입지 나쁘다고 욕하다가도 가보면 마음이 바뀌는 거잖아요.
맞아요. 예.
대표적인 게 안양 메가트리아잖아.
메가트리아, 그쵸.
예, 평촌 옆에 져갖고 평촌 사람들이 거들떠도 안 봤어, 그거 처음에 완전 미분양, 예, 미분양 나고, 예, 예.
예. 만안구에서 이 가격이, 예, 이 가격이 웬 말이냐 했었는데 지금 뭐, <laughs> 예.
근데 그 새 아파트로 그냥 4,000세대 들어보니까 그냥 완전히 달라버리잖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이게 화장을 하면은 예쁘거든요.
예, 예, 음.
그러니까 화장을 하기 전에 그 어떤 가치를 알아봐야 되는데, 네, 너무 좋죠.
근데 거기가 이제 안양천 옆이라서 그 개천 옆에 누가 살아 이랬는데 개천도 아름다워.
그랬었는데 지금은 너무 예쁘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뭐 안양은 자체적인 어떤 공급이 계속되면서 예, 뭐 물량을 계속 해소하고 있고 그리고 분양권도 전매 가능하고요.
예. 네. 음. 네.
또 지금 이주 철거가 진행되고 있는 그런 단계도 너무 많아서 안양도 뭐 향후 뭐 1, 2년 동안 뭐 그러니까 지금 서울도 그렇고 수도권도 그렇고 새 아파트에 어제 방송하셨잖아요.
그렇죠. 음. 네. 음.
그 실거주 집주인이 실거주 하시는 비율이 일부 단지에서는 90%, 97%?
네. 음. 그 캐슬 패밀리에 김포.
그렇죠. 캐파가 이제 워낙에 또 많이 올랐으니까 이제 그리고 실거주를 위해서 또 매수하셨던 분들이 또 많이 계시기 때문에 예, 뭐 97%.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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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예, 그러니까 집주인이 산다는 거거든요. 그만큼 전세 물량이 안 나온다는 거죠.
그 원래 거의 50% 전세 물량 나왔어야 되는 물량인데 이게 지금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말씀드린 지역들 뭐 김포, 파주, 고양시, 성남, 안양, 기타 등등에서 그들이 잘해서가 아니라 서울에서 다 밀려난 수요들이거든.
그렇죠. 다산도 뭐 지금 <laughs> 예, 그리고 평택도 지금 예, 6억 이상 7억까지 형성.
<laughs> 그러니까 서울 수요가 얼마나 많은 거예요. <laughs> 음. 평택도요?
예.
거기가 좀 이렇게 미분양 관리 꽤 오래 했었잖아요.
그렇었는데 지금 고덕신도시 지제역 인근으로 해서요.
어, 지제역까지도.
예, 그래서 평택의 고덕신도시 어떻게 채워지나 했었는데 벌써 예, 동양 파라곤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이 상당히 붙어서 뭐 6억대 7억까지 이렇게.
네. 음. 어휴. 그것도 이제 광역 분양권 분양해갖고 인기 엄청 많았잖아.
네, 동탄 분들이 그렇게 매수를 하고 계세요.
그쵸, 그쵸.
예, 왜냐면은 보셨거든요.
음, 음,
동탄이 변해가는 과정을 보셨고, 이게 평택이 예전 한 우리 한 2년, 4년 전 모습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음, 음,
그래서 투자용으로 매수를 하시는 경우가 또 많죠.
음.
그래서 뭐 서울 수도권 지방 어디든 지금 예, 흐름이 좀 상승 흐름이 아닌 곳이 좀 없어서 마음이
와우. 음. 지금 이제 파주 얘기했고 고양 그 분당 안양 했는데 군포까지 얘기해줘야지 서운해할 것 같아.
그렇죠.
산본에서. 예. 아, 예, 예.
산본이 일단은 뭐 의왕, 과천, 그러니까 산본의 어떤 계보가 그렇잖아요.
<laughs> 음.
과천, 안양, 의왕, 산본 이렇게 내려오는데 안양의 어떤 뭐 30, 40평 중대형이 물량도 없고, 예, 그렇죠.
네, 안양, 의왕, 군포. 예. 음. 음.
매매 물량 물론이거니와 또 임대 물량, 전세 물량도 없어서 이제 군포 산본이 싸 보이는 거죠.
네.
예, 예, 더 싸 보이는 거.
원래 쌌었는데, 근데 벌어지니까 더 싸 보이는 거구나.
예, 더 싸 보이고 아무튼 뭐 자체 리모델링 호재에도 워낙에 또 있고 해서 이제 싸 보이는 효과가 있었고 또 산본 자체가 워낙에 그 뭐 구축 단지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데 래미안 하이어스가 중심을 잡아주고 있고 또 그리고 이제 금정 힐스테이트가 이제 GTX의 어떤 그 예, 지하로 연결되잖아요.
어. 음. 음. 네네. 음. 시, 예. 음.
대단하고 이제 래미안 하이어스에서 이제 힐스테이트로 대장 자리가 옮겨올 텐데 일단은 그 형님들이 상승 어떤 그 시세 상단을 좀 탄탄하게 형성을 해주고 지역 내에서도 그리고 인근 지역에서도 좀 조금 눌려 있었던 광명하고 안양하고 원래는 급지가 좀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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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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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오히려 안양이 살짝 앞서가는 것 같은 느낌이 있었죠.
맞아요. 앞섰었어요.
왜냐면 원조 위성도시여서.
예. 맞아요.
예.
그랬었는데 광명이 갑자기 뉴타운 재건축 개발을 하면서 시세 상단이 15억 구간을 넘어가게 됐어요.
음. 경기도 탑3가 됐잖아요. 예, 쑥 빠지고 안양이. <laughs> 예. 예.
그런데 안양에서 안양 평촌 아이파크라든지 10억 구간에서 계속 멈춰 있었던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는 안양의 저평가 구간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시장은 굉장히 정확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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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밸런스를 유지하면서 이제 지금 광명을 또 따라가고 있는데 안양이 이렇게 시세가 또 올라가니까 연결되어 있는 지역인 어떤 군포도 산본도 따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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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튼 지금 밀가루 가지고 쭉쭉 지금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밀리고 있어서 경기도권의 소위 말하는 위성도시, 일기 신도시급들은 지금 뭐 2기 신도시는 워낙 또 새 아파트였기 때문에 많이 올랐었고, 그동안 좀 소외를 받고 새 아파트에 좀 밀려갖고 좀 가격 변화가 없었던 일기 신도시의 구축들마저도 계속 올라가고 있고, 물론 신축이 좀 이끌고 있긴 하지만, 예, 그런 말씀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올라가고.
근데 지금 제일 특이한 지역 중에 하나, 다른 지역들은 그래도 다 새 아파트 호재들이 있긴 해서 올라가는데 고양시의 일산 신도시, 일산 서구, 일산 동구는 그 왜 많이 올라요? 지금 보니까 지난 한 달 동안 1등이었어. 고양시 <laughs> 경기도에서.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예, 파주 효과가 좀 있었던 것 같고요.
<laughs> 예. 파주. 예.
예, 파주가 파주의 상승을 지켜보면서 이제 우리는 규제 지역이지만 그래도 이제 우리가 파주보다는 서울 접근성이라든지 일자리라든지 인프라, 자존심이 있는 거예요.
음. 음. 네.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파주는 너네 군부대였잖아. 뭐 이런 거. <laughs> 우린 도시였어.
<laughs> 그래서 예, 그랬고 그리고 이제 실수요자들이 서울 인근지에서 예, 서울과 물리적으로 이제 서울로 출퇴근이 가능한 예, 수도권에서 실수요자들이 유입이 있었던 거죠.
막 이런 거. <laughs> 예. 음. 네. 음. 음.
예를 들면은 뭐 중산동이라든지 하늘마을 중산동이라든지 그리고 경의중앙선 라인 쪽으로도 그리고 3호선 라인 쪽으로도 예, 그러니까 교통이 좋아질 예정이잖아요.
네. 그쵸, 그쵸. 맞아요. 예, 일산동 요쪽에. 예. 음.
그래서 가장 큰 핵을 이룰, 그러니까 획을 이룰 그 호재가 일단은 서해선, 예, 대곡소사선이 이제 대곡을 넘어서 이제 경의중앙선 라인까지 일산역이라든지 난현, 예, 라인까지 이제 동시에 연장 개통이 될 거잖아요.
네. 음. 네. 네. 음. 그쵸. 까지 가면. 음. 음.
내년 예상하고 있는, 내년 6월 예상하고 있었는데 조금 늦어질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뭐 3년 후, 5년 후의 일이 아니라 1년 후에 닥치는 호재잖아요.
음. 네, 일단 대곡역까지는 거의 다 됐고, 그쵸?
당장, 그렇죠.
예.
당장 1년 후, 1년 반, 2년 후에는 그러니까 서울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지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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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일산의 가장 큰 아킬레스건이 그러니까 서울의 접근성, 강남 접근성이 나빴거든요.
강남 접근성이죠. 예. 음.
그래서 서울, 그러니까 일산을 선택한다, 고양시를 선택한다라는 거는 서울의 서북권, 예, 이런 단지 거기까지였어요.
그쵸. 뭐 종로구 중구까지다. 음.
예, 서울역, 종로구, 중구까지는 출퇴근이 가능했는데 강남까지는 아무래도 힘들죠.
음. 음.
3호선이 있다고 하지만 굉장히 구간이 좀 멀잖아요.
음. 그쵸.
예, 그래서 이제 대곡소사선이 들어오게 된다면 아무래도 뭐 그러니까 김포공항 쪽으로 이용해서 그렇죠.
네.
뭐 5호선, 7호선, 9호선 예, 이용할 수 있죠.
9호선이 있으니까 뭐 급행 타면 뭐, 예.
그렇죠. 그래서 공항철도도 이용할 수 있고, 예, 그렇게 교통이 좀 획기적으로 좋아지는 거죠.
음. 예. 고양시가 이제 교통 문제가 좋아요. 또 GTX A가 또 있으니까.
GTX-A 대곡역 이용할 수 있으니까.
예, 그럼 또 한 번에 다이렉트 들어갈 수도 있고 그런 게 있네요.
예.
아, 저거 안 했어, 우리. 부천 안 했네, 부천. 예, 이거, 예.
부천 좋습니다. 부천이요.
음.
지금 중동 상동도 전세가가 굉장히 오르고 있어요. 네, 전세가 오르고 있고 전세가 없습니다.
음. 없죠. 지금 없는 게 문제야, 진짜.
네, 전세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전세가가 오르고 있는 걸 떠나서 전세가 없습니다.
예. 음.
전세가 없고요. 이제 구축 단지들도 그렇고 지금 부천을 이끌어가고 있는 곳이 일종의 부천 중동 상동 신도시를 둘러싸고 있는 신축 단지들이거든요.
네.
예, 그런데 이제 재개발도 진행이 되고 구역들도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음. 네.
예를 들면 뭐 온수역 바로 옆에 있는 온수 이편한사 입주했고, 그리고 괴안 3D라든지 소사역 인근으로 예, 소사본, 예, 그다음에 뭐 또 주상복합 단지들 입주했고, 그다음에 힐스테이트 분양 예정이고, 예, 삼양사부지 이제 개발할 거고, 예, 이런 식으로 좀 어떤 정비 사업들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네네. 네. 음. 네. 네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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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리고 이제 분양권도 거래가 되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것도 있고요.
그쵸. 네네.
예, 그리고
네.
일루미스테이션이 4,300세대?
일루미스테이션. 네네.
4,300세대, 3,400세대인가요? 뭐 아무튼 굉장히 대규모 단지예요.
네. 아무튼 제일 큰 단지 중에 하나죠.
예, 그래서 거기 2023년에 입주인데, 예, 거기도 올해 초까지는 프리미엄이 굉장히 좀 저렴했거든요.
예. 네, 맞아요. 예. 입지가 별로다. 그다음에 뭐 이게 과연 이 수요가 여기까지 갈까? 뭐 이런 거 우려했었거든요.
그렇죠.
예.
그랬었죠.
음.
그랬었는데 지금은 프리미엄이 1억 5천에서 2억 정도 붙어 있어요.
역시 대단지 새 아파트 효과.
네. 그렇죠. 대단지 새 아파트고, 그리고 이게 비교해 볼 수 있는 단지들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옥길지구에.
옥길지구 성공한 거 보면은 뭐 거기보다야 낫지. 예.
옥길지구도 없어요. 아무것도.
예.
옥길지구가 이제 예를 들어서 뭐 교통도 지금 현재 상태로는 부족하고, 뭔가 대단지 랜드마크가 크게 있지는 않거든요.
음. 그렇죠.
옥길이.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신도시 분들이 우려한 게 뭐냐면 교통, 아까 말씀드린 교통일 텐데 지금 옥길지구도 그렇고 일루미스테이션도 그렇고 역세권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되게 우려했었는데 일단 일루미스테이션 같은 경우 우려했던 분들 중에 옥길지구를 보셨던 분들은 그냥 들어가셨으면 되는데 있었죠.
예. 판단을 할 수가 있죠.
예.
옥길지구가 지금 8억이 넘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예, 호반이라든지 자이가 8억을 대장 민영단지가 8억을 넘었기 때문에, 일루미 같은 경우에 84제곱미터 지금 현재 총 매가 기준으로 6억 중반대예요.
예. 보금자리 주택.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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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일단 경기도권에 새 아파트 급들은 6억 이하 없죠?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수도권의 택지지구에서 제가 책을 낼 때만 해도 <laughs> 사실 6억대가 좀 있었는데,
못 본 것 같아. 그러니까 분양가가 다 4억대였잖아요, 솔직히. 예.
그렇죠. 검단도 그렇고 뭐 시흥도 그렇고요.
<laughs> 예. 음.
뭐 다 4억대였는데 시흥도 지금 제일 좀 시세가 평당가가 낮다는 은계조차도 6억에서 7억대, 그리고 장현은 8억을 넘었어요.
음. 음. 예.
대장단지가.
예.
예.
장현이 지금 1등이죠.
그렇죠.
얼마 전에 그 아파트 투어 갔다 왔는데, 예, 장현주 갔다 왔는데, 갔다 온 다음에 가격이 올라왔다 그래서 내가 또 올려놓은 걸 아니까 또 누가 또 욕하는.
시흥 중에, 네, 그렇습니다. <laughs> 빠숑 효과. <laughs> 억울하죠.
근데 그게 아니라 그때도 가서 말씀을 드렸지만 호재들이 몰리고 수익, 전세가 없어요.
그렇죠.
전세가 없으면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때 방송에서 제가 확인해 드렸거든요.
그렇죠.
전세가 없어.
입주 물량도 내년으로 끝나기 때문에 장현 같은 경우, 그러니까 장현, 그다음에 뭐 은계, 그리고 목감, 배곧 다 끝났어요.
예, 예. 그렇죠. 네, 네. 목검 100옷, 네.
그렇죠. 장현 일부 단지를 제외하고는 다 끝났고, 그래서 그 부천의 하단이라고 할 수 있는, 일종의 하단이라고 할 수 있는 시흥도 지금 6억에서 8억 구간을 형성해주고 있고, 시샘프, 시흥 센트럴 푸르지오 뭐 이런, 예, 기존의 어떤 재개발 구역 단지들도 시세가, 예, 굉장히, 그러니까 서울을 둘러싸고 있는 곳에서 신축의 어떤 단지들은 지금 84 기준으로 7억대 이하가 거의 없다라고 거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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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제가 이제 부동산 시장에서 20년 동안 연구원 생활을 했었는데 지난 한 15년 동안은 시흥시는 제가 언급한 적이 거의 없어. 그러니까 그 산업단지 개발 때문에 제가 리서치 때문에 그건 했었는데 주거로서는 시흥시 같은 경우는 거의 배척이 됐었거든요.
그렇죠.
이제 배곧 신도시 개발할 때부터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더니 장현지구 들어서면서 그냥 완전히 확 떠버렸어요.
그렇죠. 바뀌었죠. 예, 교통이 없었잖아요.
최근 3년 동안에 그냥 예, 예, 보통 예, 일단 소사원시 개통됐고 두 개 더 들어올 거니까.
교통 음영지였는데 세 개가 들어가 버리니까 그것도 굉장히, 예, 좋은 노선이 또 들어오게 되니까 일자리, 그러니까 광명하고 거의 한정거장으로 묶여버리게 되는 거잖아요. 시흥 장현.
광명역까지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광명의 역세권이 지금 15억 구간을 형성하고 있는데 그 이상도 형성하고 있는데 지금 장현 같은 경우는 제일 대장단지가 8억 초반이라고 한다면, 예, 좀 따라갈 수 있는 여력이 또 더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또 시흥이 8억이니까 또 몇몇 또 지역들이 싸 보이는 게 또 있어요. 또 경기도권에 서울에 붙어 있는 지역들이 있잖아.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책을 낼 때 그 수도권의 6억 단지 새 아파트, 6억 새 아파트에 주목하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예. <laughs> 예.
왜냐하면 6억 서울과 인근지에 있는 수도권 같은 경우에 6억이면 2년 거주, 2년 실거주 하게 된다라면
그렇죠. 네네. 이 책입니다. 네, 이 책. 그럼에도 나는 아파트를 사기로 했다. 네, 이 책이고요.
<laughs>
여기 이런 내용이 다 나와 있고요. 예, 많은 보시던 분들이 추천사를 썼습니다. 빠숑이라는 사람이 추천사를 썼네요.
추천사를 써주셔가지고, 예.
<laughs> 네, 아무튼 네. 예.
그래서 제가 그 6억 구간에 집중하라고 하셨는데, 제가 책을 쓸 때만 해도 서울을 둘러싸고 있는 그 수도권 인근 택지지구라든지 6억대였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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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2년 거주를 하게 된다면 9억 구간이 될 거라고 제가 생각해서 이제 온전히 비과세니까, 예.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제일 좋은 재테크 중에 하나죠.
그래서 종잣돈 3억으로 대출 3억을 일으키고, 그리고 실거주 2년 하면 종잣돈 순자산이 3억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걸 추천했었는데, 지금 이렇게 추천할 만한 단지도 6억대의 단지들이 다 7억, 8억 구간을 형성을 하고 있는 거예요.
비과세. 예. 음. 음. 그렇죠. 선생님 없잖아요. 이게 좀 크레임을 받게 생겼어 지금.
<laughs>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 우리 잘못이 아닌데.
<laughs> 예, 그래서 지금 시세들을 책에도 또 좀 개별적으로 나열을 했는데 다 틀리고 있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저도 요즘 시세를 잘 안 올리는 이유가 이게 뭐 한 옛날에 제가 뭐 10년 전에 책 쓸 때는 한 2, 3년은 갔거든.
<laughs> 예. 그러니까요.
조금 제가 조금 일부러 높게 써요. 올라갈 거 예상해서.
네, 예.
그래서 2, 3년을 갔었는데 요즘은 한 달 만에 그냥 집혀갖고 시세 쓰기가 좀 두려워요, 저도.
예. 예.
예.
그래서 뭐 서울을 둘러싸고 있는 수도권에서 만약에 7억 구간, 84 기준 7억 구간이다라고 하면 현재 상태의 그 정부 기조가 바뀌지 않는 이상, 정책 기조가 바뀌지 않는 이상은 7억 구간이 9억까지 실거주 2년 하는 동안 혹은 더 빨리 가지 않을까라는 안타까운 <laughs> 좀 마음을 네, 담아봅니다.
음. 네. 음. 네. 음. 네. 예. 아이고. 아무튼 지금 이제 지역 분위기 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근데 이 지역도 좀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서울 수도권, 서울이, 그러니까 수도권이 서울, 경기, 인천이 있는데 항상 이 순서가 서울, 경기, 인천이거든요.
그렇죠.
인천이라는 얘기는 솔직히 이제 수요가 제일 적은 지역이라는 얘기도 되거든요. 인천은 요즘 분위기 어때요?
인천이 코로나 때 각 재개발 구역들 프리미엄이 거의 뭐 1억씩 떨어졌어요.
예. 음. 음.
<laughs> 네. 상인천 예를 들어서 뭐 남동구에 있는 예를 들어서 대장단지라고 할 수 있는 규모나 입지로 상인천 구역 같은 경우에 급매들이 막 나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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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거래 자체가 안 됐었는데 이제 710 대책 나오고 이제 어느 정도 내성이 생기고 지방 상승장이 계속되면서 수도권이 좀 싸 보였나 봐요.
네. 음. 음. 네. 음. 음.
그래서 지방 분들이 또 인천으로 올라오셔서 이런 구역들 2억대 초기 투입 금액 2억대로 매수할 수 있는 인천의 좀 대장 구역들이라고 할 수 있는 이 구역들, 재개발 구역, 그리고 분양권 이런 것들을 좀 매수를 하셨어요.
음. 음. 네. 음. 음. 네.
그리고 실수요자들도 지켜보자 해서 좀 어느 정도 매수세로 일반 분양권이라든지 아니면 신축 아파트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매수세로 좀 살짝 돌아서서 인천이 막 지금 막 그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활기를 띠는 정도는 아니지만 네, 그렇지만 일단은 그 서울 그리고 부천 연결고리인 부천까지 이렇게 시세가 상승하면서 그렇죠.
네. 음. 규제적이니까. 예.
인천은 그리고 시세 상승이 굉장히 막 드라마틱하진 않은데 전세가 없어요.
그러니까 좀 너무 놀랍게도 어디 갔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사람 숫자가 갑자기 급증한 것도 아니고 세대수가 증가하는 것도 아닌데 전세 다 어디 갔어요 도대체?
네. 인천도 마찬가지로 구월동 대단지 뭐 3,000세대, 2,000세대 대단지에도 그렇죠.
예. 예, 거기가 실거주 제일 뭐 많이 하시는 분 곳이죠.
예, 구월동에도
음.
손에 꼽게 전세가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음.
그리고 매매 물건도 전세를 낀 물건 이런 것들만 나오는 상태고 일반 입주 가능한 매물이 거의 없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하, 네. 아무튼 지금 그러니까 인천조차도 전세가 없다.
네, 인천도
전세가 없게 되면 그 다음 수순은 또 똑같이 따라갈 수밖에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래서 인천의 어떤 2022년 입주 물량이 굉장히 상당한데 약간 그것도 저희 기후가 아닐까 또 생각이 드네요.
예. 음. 맞습니다. 제일 많죠. 또. 그러니까 이제 원래 입주 물량이 많게 되면은 저희가 통상적으로 과거에 통계 갖고 우리가 이 예측할 때 입주 물량이 많게 되면 빠진다. 입주 물량이 적은 데를 뭐 이렇게 선택하라.
그렇죠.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랬어요.
근데 올해 김포 보면서 그게 완전히 깨져버렸어요. 완전히.
예.
완전 깨졌어요.
김포 그리고 안양 앞으로 또 펼쳐질 안양 그리고 이제 인천에서 그리고 광명도 그렇고요.
안양, 예. 예. 그쵸.
앞으로 향후 2년 뭐 향후 1, 2년 이내에 입주하는 단지들은 그러니까 그 소유자들의 거주가 아마 많을 거예요.
음. 음. 그쵸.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97.3% 자가 실거주 단지가 나왔다는 것들은 예, 전세 구하기 점점 힘들 것이다.
네.
일단 정부에서 전세 없애기 정책을 지금 본의 아니게 피고 있어서 아마 이것들은 한동안 계속 될 것이다. 그래서 좀 서울, 경기, 인천 다 이렇게 전세난으로 좀 많이 힘들어하고 있고 그것들 때문에 매매 시장까지 영향을 주고 있다. 뭐 이렇게 좀 얘기를 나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네. 오른다, 힘들다, <laughs> 없다 이런 얘기만 한 것 같아서 좀 씁쓸하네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1부는 여기까지 하고 2부부터는 좀 그럼 지금 어떻게 시장을 좀 정리해 보고 그러니까 뭐 정책들을 한번 정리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 그런 부분들을 좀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1부 너무 유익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역시 대한민국 최고의 예, 좀 투자 전문가이시고 부동산 전문가인 것 같아요.
아유.
인기가 많으신 것도 인기가 이해가 되고 이 책이 잘 나가는 이유도 알겠습니다. 그럼에도 나는 아파트를 사기로 했다. 아무튼 이 책이 나와서 저도 뿌듯합니다. <laughs> 2부에서 뵙기로 할게요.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